현재 필리핀에서 가장 많이 이름이 오르내리는 여자가 있습니다. 그녀는 바로 필리핀 부통령인 사라 두테르테. 필리핀의 만연한 부패와 마약을 뿌리 뽑겠다며 범죄와의 전쟁을 선포했고 일명 악과 싸우는 독재자로 불렸던 전 대통령인 로드리고 두테르테의 딸인데요. 그녀는 다바오시의 시장이었던 2011년 7월 빈민가의 철거를 강행하려 했던 법무집행관에게 냅다 펀치를 날리며 강한 리더십을 보여줬고 14년이 지난 지금의 그녀는 필리핀의 부통령으로서 필리핀 독재자인 마르코스의 아들이자 현 대통령인 봉봉 마르코스와 정치적 동맹에서 현재는 원수로 갈등이 극에 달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사라는 지난 11월 혹시 자신이 암살된다면 대통령 봉봉, 그의 부인, 그리고 국회의장을 즉시 처단하라고 지시했다는 발언을 하며 현재 필리핀의 정치 상황은 심히 불안정한 국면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정치 인생 최대의 시험대에 서 있는 필리핀의 부통령 사라 두테르테입니다. 1978년 5월 31일 필리핀 다바오시에서 변호사였던 아버지와 승무원 출신 어머니 사이에서 2남 1녀 중 둘째로 태어난 사라 두테르테. 그녀를 설명하는 데 있어 훗날 필리핀 대통령 자리에까지 오르는 사라의 아버지 로드리고 두테르테와 두테르테 가문은 빼놓을 수 없는 배경인데요. 사라의 아버지인 로드리고 두테르테는 법학과로 유명한 필리핀의 명문 산베다 대학교 로스쿨을 졸업 후 변호사 시험에 합격했고 사라가 태어났을 당시부터 1980년대 중반까지 다바오시에서 변호사로 활동하며 비교적 안정적인 중상층 가정이었습니다. 이후 그가 정계에 입문하고 다바오시의 부시장을 거쳐 1998년 시장에 당선된 이후 7차례 재선을 하며 두테르테 가문은 필리핀 남부에서 가장 강력한 정치 가문으로 굳힙니다. 22년간 다바오 시장을 지내며 로드리고 두테르테는 사병부대를 동원해 마약과 범죄를 척살하려고 했고 반부정부패를 외치며 다바오시는 범죄율이 낮아지고 시민들의 큰 지지를 받았죠. 로드리고 두테르테는 사라를 자신이 가장 좋아하는 자녀로 여겼고 사라 역시 아버지가 자신을 뒤에 태우고 밤에 몰래 나가 다바오시를 오토바이로 순찰했다고 회상했습니다. 하지만 10대 시절 부모님이 별거를 하면서 사라는 어머니와 더 많은 시간을 보냈고 그녀는 자신이 정계에 진출하기 전까지는 아버지와 그다지 가깝지 않았다고 했죠. 사라는 다바오시에 있는 보건과학 전공이 강한 대학교에서 호흡기 치료학을 전공합니다. 이후 그녀는 아버지가 나온 필리핀 마닐라의 법대 명문 산베다 대학교에 들어가는데요. 하지만 그곳에서 졸업을 하는 대신 얼마 뒤 중상위권 대학 법학과로 편입을 해 졸업을 하고 필리핀 변호사 시험에 합격하죠. 그녀가 조금 복잡하게 법학 학위를 딴 이유는 필리핀 내에서도 최상위권인 산베다 대학교는 입학이 어려운 편이지만 그곳의 졸업생인 아버지의 추천으로 입학했지만 성적 등의 문제로 적응이 어려워 더 낮은 대학으로 편입을 했을 수도 있다는 가능성이 제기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변호사 자격증을 딴 후 사라는 대법원 부판사의 사무실에서 일하죠.
몇 달 후 부판사의 사무실을 그만두고 그녀는 정치계에 발을 들입니다. 이미 다바오시에서 강력한 정치 기반을 가지고 있던 아버지는 지저분하고 어려운 정치 세계에 들어오지 말라며 딸을 말렸지만 마침내 2006년 로드리고 두테르테는 부패한 정치인들이 자신이 닦아온 길을 더럽힐 것을 우려한다며 딸이 부시장으로 출마한다고 밝혔죠. 이듬해 2007년 로드리고 두테르테가 7선 시장, 사라 두테르테가 부시장에 당선되며 부녀가 한 팀이 되어 다바오시를 이끕니다. 부시장으로 정치에 입문한 사라는 2010년 다음 선거에서 시장으로 당선되었고 아버지 두테르테는 부시장이 됩니다. 사라는 이로 인해 다바오시 최초의 여성 시장, 최연소 시장으로 기록을 세웠습니다. 사라가 시장 선거에 나왔던 배경에는 시장 부시장은 최대 3연임까지만 연속할 수 있는 필리핀 지방정부법 때문으로 해석되는데요. 로드리고는 1998년 이후 시장직 3연임을 했고 중간에 자신의 임시동맹을 시장으로 앉혔고 이후 또다시 3연임을 하느라 시장에 출마할 수 없는 상태였죠. 이 때문에 자신의 딸을 시장으로 내세웠고 자신은 부시장이 되며 가문의 영향력을 유지하기 위한 전략이었습니다. 사라 두테르테 하면 가장 유명한 영상 하나가 있습니다. 그녀가 한 남자에게 여러 방의 펀치를 날리는 영상인데요. 시장 당선 1년 후 다바오시에 있는 빈민촌에 간 사라. 다바오시 지방법원의 명령에 따라 법원 집행관은 당시 판잣집 철거를 하러 갔죠. 사라는 철거를 2시간 연기해달라고 했지만 집행팀이 이를 거부하고 철거를 강행하자 격분한 그녀는 집행관에게 4차례에 걸쳐 얼굴 등을 가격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필리핀 감사원은 그녀에게 공식 경고를 했고 사건이 발생한 지 거의 1년 후에 사라는 집행관과 그의 가족에게 공개적으로 사과를 했습니다. 2013년 다음 시장 선거에서 아버지가 시장, 그녀의 오빠가 부시장으로 선출되었고 정치에서 잠시 벗어나 있었던 사라. 측근에 따르면 당시 그녀는 정치에서 벗어나 변호사 활동을 계속하고 싶어 했지만 아버지의 설득으로 다음 시장 선거에 다시 나왔고 2016년에 2선 시장이 됩니다. 사라를 다시 시장 선거에 불러들인 이유는 바로 로드리고 두테르테 자신의 필리핀 대통령 선거 출마 때문이었는데요. 강력한 치안 정책과 마약 범죄 소탕으로 로드리고는 큰 인기를 끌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자신은 다바오 시장일 뿐이며 나이가 많다는 이유를 들며 대선 출마를 고사했습니다. 하지만 중앙정치에 대한 불신과 강력한 리더십을 원했던 필리핀 국민들의 열렬한 요구와 지지 여론 덕분에 로드리고가 소속된 당은 대선 후보를 막판에 두테르테로 변경하여 등록합니다. 그리고 2016년 필리핀 대선에서 약 40%에 육박하는 표를 받아 압승하며 그는 대통령이 됩니다. 이로써 그의 장남이 아버지와 마닐라로 향했고 사라는 다바오 시장으로 남아 가문의 정치적 위세를 유지합니다.
이후 2019년 시장 선거에서 3선에 성공한 사라 두테르테. 한 조사 기관에 따르면 그녀의 지지율은 93%를 기록하며 당시 다바오 시장으로서의 업무 능력을 시민들이 높게 평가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아버지가 시장 재임 시절 받았던 최고 지지율인 86%를 넘어섰고 전국적으로도 가장 높은 수치였죠. 1998년경 사라가 명문 산베다대학교의 법학과에서 공부하던 시절 같은 과의 한 친구를 만납니다. 마나세스 카르피오, 일명 만스로 불리는 그는 사라와 같은 다바오시 출신으로 그의 아버지는 마닐라와 다바오에 기반을 둔 로펌의 공동대표였고 어머니는 감찰원 부국장직을 맡은 법조계 명문가의 자제였습니다. 친구에서 시작해 연인으로 발전한 두 사람. 만스는 사라가 변호사 시험에 합격했을 때 눈물을 흘릴 정도로 그녀를 아꼈습니다. 약 9년간의 오랜 연애를 이어오던 둘은 2007년 마닐라의 한 교회에서 결혼식을 올립니다. 정치 명문가와 법조계 집안인 두 유력 가문의 만남은 큰 화제가 되었고 그녀의 남편은 사라의 법률적, 정서적 후원자로 조용하지만 선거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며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페르디난드 마르코스 대통령의 21년간의 독재 이후 필리핀은 1987년 대통령을 6년 단임제로 재선이 불가능하도록 헌법을 개정하였습니다. 아버지 두테르테 역시 재임 기간 동안 7, 80%를 육박하는 지지율을 가진 역대급 인기 대통령이었고 혹여나 헌법을 개정해 재임을 하는 것이 아니냐는 의심도 받았지만 그는 자신은 한 번만 대통령을 한다며 단임제 규정을 준수하고 물러납니다. 아버지의 대통령 임기 말 다바오 시장 총 3선 직전에 연임을 한 사라는 다음 시장 선거에서 자리를 남동생에게 물려주고 2021년 말 부통령 후보로 공식 등록을 합니다. 그녀가 부통령에 출마한 배경에는 여당의 아버지를 지지하는 친 두테르테파와 반 두테르테파가 2021년 대선 후보의 공천을 둘러싸고 갈등이 심화되었고 두테르테 가문은 중앙 정치에서 굳힌 영향력을 유지하기 위해 사라가 부통령 후보로 나섭니다. 그리고 다른 당의 대선 후보이자 앞서 언급된 악명 높은 독재자 마르코스 전 대통령과 3,000켤레 이상의 명품 구두로 유명한 사치의 아이콘 이멜다의 아들인 봉봉 마르코스와 정치 연합을 합니다. 인구의 70% 이상이 SNS를 하고 틱톡 월간 사용시간이 세계 1위인 필리핀에서 SNS를 적극 활용하여 선거활동을 펼쳤던 전 독재자의 아들 봉봉은 58%, 로드리고 두테르테의 딸 사라는 약 61.53%의 득표율로 둘의 연합이 승리하고 그녀는 2022년 6월 20일 부통령으로 취임합니다.
연합을 맺을 당시 봉봉은 사라에게 자신이 대통령에 당선되면 어떤 보직 하나를 주기로 약속했는데요. 그건 바로 국방부 장관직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대통령이 된 이후 마음을 바꿨고 약속을 어기며 그녀를 교육부 장관으로 임명하였고, 사라가 군을 산하에 둔 국방부 장관이 되면 자신에게 위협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한 봉봉의 경계로 해석됩니다. 봉봉은 부통령의 권한을 축소하였고 정책 등에서도 서로 이견을 보이며 봉봉과의 갈등을 보여주듯 사라는 2024년 6월 교육부 장관에서 사퇴하죠. 얼마 뒤 친봉봉인 하원 의원은 부통령실과 교육부의 예산 사용 내역에 대한 조사를 했고, 이로 인해 2025년에 부통령실의 예산이 3분의 1 이상 삭감되었습니다. 당연히 이 모든 것의 배후에는 봉봉이 있었고 예산 삭감, 탄핵 검토 등을 진행하자 사라는 봉봉의 아버지인 마르코스 전 대통령의 유해를 발굴해 바다에 던지겠다는 높은 수위의 위협적인 발언까지 합니다. 2024년 11월 23일 사라는 온라인을 통해 암살에 대해 언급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암살당할 경우 봉봉, 그의 부인, 그의 오른팔인 하원의장을 즉시 죽이라고 했다고 밝혔는데요. 봉봉 대통령은 이를 범죄적 기도로 그녀의 발언을 그냥 지나칠 수 없다고 강력 대응 의지를 밝혔죠. 하원 의원 215명은 대통령 암살 위협과 국가 불안 조성 행위라고 규정하며 탄핵안을 통과시킵니다. 상원은 탄핵안을 다시 하원으로 돌려보낸 상태였지만 사라 두테르테 측이 탄핵 절차 자체가 헌법에 어긋난다며 대법원에 소원을 내 대법원에서 탄핵안에 대한 재판을 실시하죠. 그리고 마침내 올해 7월 25일 대법원은 만장일치로 이 탄핵 청원이 위헌임을 판결합니다. 필리핀 역사상 부통령으로서는 첫 탄핵안이 제출된 사례는 무효 처리로 일단락되었습니다. 올해 3월 11일 마닐라 공항으로 입국한 로드리고 두테르테 전 대통령이 체포됩니다.
If you destroy my country, I will kill you. Make no <laughs> doubt about it.
그의 대통령 재임 시절 마약과의 전쟁 동안 수천 명의 사망자를 초래한 혐의로 반인류적 범죄로 간주한 국제형사재판소는 2018년부터 그에 대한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이듬해인 2019년에 두테르테가 이끄는 필리핀은 ICC에서 탈퇴했지만 탈퇴 전 발생한 범죄 혐의는 기소 대상이라며 ICC는 그의 입국 4일 전 비밀리에 체포영장을 발부했죠. 그리고 필리핀 정부와 인터폴의 협력으로 두테르테의 체포가 전격 이루어졌고 네덜란드 헤이그의 수용시설로 이송되었습니다. 첫 번째 ICC 신문에 영상으로 출석한 그는 현재 9월에 정식 심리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사라는 아버지 체포 직후 국가 주권에 대한 명백한 도전이자 독립을 믿는 모든 필리핀 국민에 대한 모욕이고 정권이 정치적으로 아버지를 이용했다며 강하게 비판했고 네덜란드로 날아가 변호팀을 구성하며 법적 대응 준비에 돌입했습니다. 사라는 봉봉 대통령이 ICC와 공모해 아버지를 제거하려 했다고 주장하며 이 사건으로 가족들을 다시 결속시켜줘서 감사하다고 전했습니다.
봉봉은 인터폴의 요청에 따른 합법적인 진행이었고 정치적 의도가 없다고 선을 그었지만 현 시점 두테르테가와 권력 충돌이 있고 잠재적 경쟁자 제거를 위한 정치적 작업인 것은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었죠. 덧붙여 로드리고는 작년 다바오 시장으로 후보 등록을 했는데요. 하지만 시장 선거는 그가 헤이그에 수감된 5월에 실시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2025년 다바오 시장 선거에서 역대 최다 득표로 로드리고가 시장으로, 그의 막내 아들이 부시장으로 당선되었죠. 올해 3월 필리핀 유명 재력가가 미국의 한 고급 호텔에서 사망하였습니다. 사인은 바로 코카인 과다 복용이었는데요. 문제는 그의 사망 당시 봉봉 대통령의 부인이 호텔방에 함께 있었다는 미국 경찰 보고서가 유출되면서 영부인의 마약 파티설은 필리핀에서 크게 논란이 되었습니다. 대통령실은 가짜뉴스 혹은 정치적 음해라며 강하게 부인하였지만 예전부터 국내에서 꾸준히 돌던 영부인의 마약 복용설이 이 사건과 더불어 의심이 커졌고 가뜩이나 두테르테가와 경쟁 상태인 봉봉의 정치적 입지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리고 2028년 대선에서 유력 후보인 사라 두테르테가 자신보다 더 큰 지지율을 계속해 확보해 나간다면 그녀가 차기 대통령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현재 로드리고 두테르테를 반드시 처형해서 사라까지 중앙 정치계에서 물러나게 만드는 것이 봉봉에게도 중요한 과제로 보입니다. 필리핀 남부에서 오랫동안 시장직을 행사해온 두테르테가는 범죄와 마약 소탕 등에서 큰 업적을 세운 것은 분명해 보이지만 민주주의적 관점에서 보면 정치 독점이라는 비판을 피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가문 정치와 가문 경영의 세습은 필리핀 정재계에 오랫동안 이어져 온 사회 구조로 쉽게 바뀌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현재 마르코스가와 두테르테가의 갈등이 극에 달한 상황에서 매우 긴박하게 돌아가는 필리핀 정치계. 로드리고 전 대통령의 ICC 판결과 사라의 정치적 입지, 나아가 필리핀의 차기 대선 후보가 될 수 있을지 필리핀 국내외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사라 두테르테였습니다. 일류 이야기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